그러면은 얘들아, 우리 어뱅이 코인 탑승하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알람 설정을 하신 다음에 댓글에 내용과 서버, 캐리명을 적어주시면 리제로 패키지를 나눠드립니다. 뿌잉! 사실 상향을 먹을지 프레이를 갈지 안 갈지는 아직 몰라가지고 그냥 계절 탑승만 해놓고 가자. 어뱅이도 결국 초태에 올리긴 올리네. 아씨, 지금 보면 딱 드나랑 어뱅이를 밸런스 패치 대비해서 지금 굉장히 약간 코인을 탑승하고 있죠. 자, 와, 이 업그라는 거는 진짜 돈이 씨. 아, 어뱅이 그냥 코인만 탑승하려고 했는데 그냥 베이스는 깔아놔야겠다. 나중에 뭐 얘를 증폭을 하는 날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자, 구속된 캐프로스야 1700만 오라도 하나 꺼내주고 이건 갈아버리자. 미스터리 너 너무 아깝니? 아씨, 황금색이라 아까워? 야, 그럼 전직의 기운으로 갈자. 뿅. 아유, 뭐야. 쓰레기만 나네. 로플링 뭔데, 이거. 야, 합성 한번 해봐. 진흥 회피 필요 없잖아. 잠깐. 진흥 회피 필요한데? 아니야, 필요해. 어뱅이도 이거 극찬, 잠깐만. 극찬자 이거 마부 3%짜리 바꿔야 되는데. 뭐야? 어뱅이는 왜 정신력을 끼고 있냐, 이거? 아, 맞아. 내가 어뱅이를, 맞아, 얘들아, 투자를 많이 안 했었다. 내가 이것이, 너무 낄 거 없어가지고 그냥 홀리에 있는 거 옮겨왔네. 아, 네오프리 어뱅이 상향해줄 거라 믿고, 다음주 엠블렘이랑 같이 코인만 타놓자. 안되겠다, 야, 씨. 구속된 캐프로스 업그레이드를 해봅시다. 자, 한 번에. 아, 역시 한 번에 업그레이드 안 돼요. 자, 이건 한 번에 됐네. 캐프로스 한 번 더. 피터 더 바이프 한 번에 뿅. 그렇지. 가자. 자, 네오플 믿는다. 어뱅이. 근데 사실 어뱅이 상향 먹을 건덕지가 있냐? 씨. 그래도 뭐 나름 벨페 뭐 신용이라도 해주겠지? 딱히 뭐 상향을 안 먹어도 뭐 좋은 직업이라. 그래도 몰라. 너무 안 해주면 또 애들 심심해 할까봐 뭐 조금이라도 건드려주지 않겠어? 어차피 일단 뭐 드래곤 나이트야 뭐 100% 상향이지만 뭐 얘는 알다시피. 자, 어뱅이 없는 데가 어깨. 자, 어뱅이 어깨를 하나 사고요. 계절 어깨 하나 사서. 사실 무제한인데 약간 좀 불편한 게 있지. 근데 정말 초테이 업글비, 와, 얘들아 이게 싸진 거냐? 근데 싸져도 여전히 비싸지 않니? 초테이 업글 비용만 현금 한 2, 3만원 들어가네. 어씨, 좀 더 싸져도 될 것 같은데요. 와. 자, 일단 업그레이드 했고, 장비 업그레이드 하이 했고, 자, 벨트 했고, 상의 했고, 어깨 합시다. 자, 이제 이 초테이 다 바꿔야 가죽을 바꿉시다. 마부 좀 바꾸고 가자. 자, 우리 또 마부가 고마워. 마공 50에 지능 20. 자, 계절 어벤져. 많크네요. 벌써 아무것도 안 해도. 자, 바꾸자.
자, 요것도 다 중갑으로 딱 바꿀게요. 야, 우리 니가 맞다. 마부 준거. 근데 안에도 이미 마크가 넘치긴 하는데? 아니네. 약간 딸리네. 오케이, thank you. 일단 이러면은 넘치거든. 그래도 수련박 대편 한번 봐야지. 여기부터 한번 써보죠, 그러면. 자. 야, 딜이 아직 딱 소박하네. 여기서 이제 마부랑 무기랑 이런 거 좀 손 좀 보고 하면은 그래도 100억까지는 뜨겠네요. 사실 이 딜이면은 충분히 뭐 싱글 프레이 정도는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아. 자, 시작부터 뭐 바로 정은 보이네요. 야, 초테이 5셋이면 이거 그냥 잡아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졸라 세네. 야, 존나 센데? <laughs> 와, 개세네요, 진짜. 자, 검은색 위, 흰색 아래. 와, 싱글은 지가 이렇게 알아서 도네. 자, 아주 편하게 센비 깼고, 이제 요격 한번 갑시다. 게임을 하는 게 아니잖아, 그거는. 자, 죽여버려. 그렇지. 우리 마탑도 한번 가볼게요. 자, 싱글 마탑이에요. 싱글 마탑은 처음 돌아보는데 뭐가 다를까? 일반 프레이랑 좀 달라. 맞지? 헷갈려. 이거 똑같네, 일단. 양양 죽겠지. 자, 피가 한 번에 40% 가까이 있는데요? 네, 똑같네요. 싱글 마탑은. 매 하고 울어버려. 이야, 세 방만 치면 되네. 쉽네. 더 쉽네. 근데 가이드 던전인데 되게 잘 만들었다. 좋네. 자, 오케이. 바로 성지 갑시다. 자, 싱글 천공도 이거 쳐맞아도 풀리죠, 이거? 미리 잡아도 되겠네.
자, 그러면은, 뭐야, 이거 설명 다 나오네. 알렉산드르에게 금빛 화살을 적중시키면 뭐 깰 수 있습니다. 자, 심지어 3개밖에 안 돼. 자, 이것도 한번 그럼 맞아보자. 한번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이고, 맞아야 되네. 피했네. 오케이. 자, 이게 걸리니까, 자, 이렇게 게이지가 올라가면서, 피가 약간씩 달면서 풀리네요. 졸라 좋네요. 졸라 쉬운데? 자, 정말 싱글 던전 잘 만들었어요. 좋아. 야, 또 3000이 뭐야. 7개 별 중 가장 빛나는 별을 깨세요. 싱글을 설마 이거 한 번 깨면 딜타임이냐? 아, 3개 다 부셔야 돼, 이건 또? 그러네? 이건 <laughs> 씨발 또 다르네? 자, 오케이. 조디악 잡았고. 자, 2패 가자. 자, 딜타임 나오기 전에 잡아봅시다. 오, 야, 조심. 와, 근데 진짜 친절하다, 싱글. 다 알려주네, 이거. 오케이. 자, 딜타임 나오기 전에 잡았고. 자, 여기 먼저 빠르게 잡자. 이야, 어벤져 짤딜 진짜 죽인다. 와, 어뱅이 짤딜 보소, 씨.
뭐야. 야, 근데 얘는 퀵스를 어떻게 써? 냉가드 맞으면 그걸로 안 죽어. 근데 그거 프레이에서 죽던데? 그거 죽지 않아? 핀도어에서 해보니까 죽던데, 바이스? 그 보호막, 내가 이거, 맞아. 프레이가 아니고, 이거 내가 핀도어에서 옛날에 한번 해봤거든. 이거 그대로 죽던데요? 아, 이건 내가 똑똑히 기억하고 있어, 진짜야. 그럼 프레이나 이런 건 다 막아지나? 이게 왜냐면은, 이 배리어가 데미지 감소지 데미지를 무효화 시켜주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죽었더라고, 전에. 이게 아마 댐감이 마치 90%지? 90%. 자, 이렇게 또 잡아버리고, 자, 프레이 가자. 근데 얘는 보호막 있어가지고 그냥 말투딜 오지게 하면 되네? 봐봐, 근데 피는 다 다네요. 이걸로 프레이 직사기 막아지나 한번 실험 좀 해야겠는데? 근데 아파. 이 보호막은 막아도 얘들아, 피가 안 나는 게 아니라 존나 아파. 자, 이거 죽이지 말아보자. 한번 궁금하다. 야, 맞아봐야겠네. 자, 죽이면 안 돼. 자, 프레이 보호막. 죽지 않을 정도로만 때려놓고. 3도사 고맙다. 자, 프레이 방구 패턴 막아보자. 아니, 봐봐. 피 존나 많이 까인다니까. 20%씩 까여요, 이거. 지금 10% 까이고. 이게, 얘들아, 무적이 아니야. 요새 뭐 그 이후에 패치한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어뱅이 피 봐봐. 봐봐! 나가진다는 새끼들 나와. 돼질래? 씨, 다 죽잖아. 0.8% 보여? 씨. 핀더는 데미지 100만 들어와요, 100만. 그러니까 네오프리 이거를 어뱅이도 퀵스를 모션을 만들어줘야 돼. 이거 퀵스 모션이 없으니까, 어우. 아씨, 근데 골카 진짜 안 뜨는데? 다른 직업들처럼 쉽게 퀵스 쓸 수 있게 해줘야지. 어뱅이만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게 뭐 당연한 거 아니잖아요. 그쵸? 이렇게 봐봐.